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어, 금요일 점심 식사 맛있게 어, 드시고요. 또 식사 후에 오후장 들어가면서 오전 증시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코스피 지수는 오늘 상승 출발한 후에 곧바로 하락 전환했지만 다시 소폭 어, 반등을 해주면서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이천오백오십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개인과 기관이 순매수, 외국인이 순매도를 진행 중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코스피 지수와 마찬가지로 소폭 상승 출발 후 하락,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또 다시 이 등락을 지속하면서 현재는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한 팔백육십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매매 동향은 개인이 홀로 순매수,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 천백삼십여 종목, 하락 종목 천이백삼십여 종목으로 하락 종목이, 어, 소폭 우위인 모습이고요. 환율은, 어, 전 거래일 대비해서는 이 소폭 하락하고 있지만 상승하고 있는 추세는 지금 지속되고 있는 모습으로 천삼백십구 원 선에서 현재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미국 야간 선물지수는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선물지수 모두, 어, 보합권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아시아 증시는 등락이 조금 엇갈리는 모습입니다. 니케이 지수와 대만 가권 지수는 각각 영 점 육삼 퍼센트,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 중에 있고, 상해종합지수, 항생지수는 각각 영 점 육칠 퍼센트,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은 하락 종목이 우세한 모습으로 주가 움직임이 뭐 강한 종목은 없고요. 보합권 움직임이, 어, 대부분의 모습이고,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도 이 하락 종목이 우세한 상황이고 뭐 주도하는 섹터가 없는 모습이죠. 네. 그래서 이 제이와이피나 이 에이치엘비, 케어젠 등이 개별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전장, 어, 강했던 테마를 보면은 현대차와 기아가 이 분기에도 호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자동차 부품주들의 이 실적 또한 기대감이 생기면서, 예, 자동차 부품 테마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북미 시장에서 산업용 변압기 교체 수요 증가 이 폭발적으로 또 증가를 하면서 국내 전력기기 업체 호재로 작용하면서 전력 설비 테마가 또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개별 종목으로는 이 삼보모터스가 현대차로부터 전기차 전용 핵심 부품을 대량 수주했다는 소식에 이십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바이오로그 디바이스가 백오십억 원 규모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하면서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하락 종목으로는 뭐 제이엘케이, 루닛, 딥노이드, 뷰노 등 이 에이아이 원격 의료 관련해서 크게 급등을 했던 종목들 금일 큰 폭의 조정을 받는 모습이네요.
네, 유월 마지막 거래일 어, 시원하게 반등해주지는 못하는 모습으로 이 오월간 달렸던 상승 랠리의 상승폭을 어, 대부분 반납하는 어, 유월 한 달이었습니다. 십 일 이후에 이 시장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뭐 정신적으로나 심적으로나 이 힘드셨, 힘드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럼에도 아직까지 큰 폭의 하락은 아니며 이 반등의 여지는 이 살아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어떤 방향성을 또 증시가 만들어 가는지를 또 중점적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유월 한 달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오장 좋은 마무리 기대해 보겠습니다.